질병이나 상해로 발생한 의료비를 보장하는 실손의료보험 보험료가 내년 평균 약 칠 점 팔 퍼센트 인상된다. 최근 오 년간 연평균 인상률보다는 낮은 수준이지만 일부 가입자는 두 자릿수 인상 부담을 피하기 어렵게 됐다. 손해보험협회는 이십삼 일 자료를 통해 이천이십육 년도 실손의료보험의 전체 인상률, 평균 보험료 기준 가중평균이 약 칠 점 팔 퍼센트 수준이라고 밝혔다. 이는 최근 오 년간 실손의료보험 전체 인상률 평균인 연평균 구 점 영 퍼센트보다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낮은 수치다. 보험료 인상폭은 가입 시기와 상품 구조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 자기 부담금이 없는 일 세대 실손보험 이천구 년 구월 이전 가입은 삼 퍼센트대 인상에 그치고 자기 부담금이 십 퍼센트 수준인 이 세대 실손보험 이천십칠 년 삼월 이전 가입도 오 퍼센트대 인상에 머문다. 반면 비급여 진료 이용량이 보험료에 반영되는 삼 세대 실손보험은 십육 퍼센트대, 사 세대 실손보험은 이십 퍼센트대 인상률이 적용될 전망이다. 이번 보험료 인상의 주요 원인으로는 일부 비급여 항목을 중심으로 한 과잉 진료 문제와 이에 따른 실손보험의 누적 적자가 꼽힌다. 비급여 진료비 증가로 보험금 지급이 급증하면서 손해율이 악화됐고 이를 반영해 보험료 조정이 불가피해졌다는 설명이다. 손해보험협회는 필수의료 중심의 의료체계 정상화와 국민 의료비 부담 완화, 적정 의료비 보장이라는 실손보험 개편 취지를 살리기 위해 정부 정책에 적극 협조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다. 아울러 실손보험 구조 개선을 통해 불필요한 의료 이용을 줄이고 보험제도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겠다는 입장도 덧붙였다. 다만 이번에 발표된 인상률은 보험사 전체 평균치로 모든 가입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다. 실제 보험료 인상 여부와 폭은 개인별 보험계약이 갱신되는 시점에 각 보험사가 발송하는 안내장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실손의료보험료 인상이 이어지면서 가입자 부담이 점차 커지고 있는 만큼 자신의 보험 세대와 의료 이용 패턴을 점검하고 보장 내용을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온다.